이 세상엔 두 종류의 양이 있대요. 예수님의 양과 예수님과 상관없는 양. 이런 말을 로마서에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하나님의 택함 받지 못한 백성. 그 다음에 마태복음 25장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있는 사람과 하나님의 보좌 좌편에 있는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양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양된 우리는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자, 동그라미 치세요. 내 양은, 자, 이 모든 사실, 내가 구원받았어, 난 천국 갈 거야, 나는 영생복락을 누릴 거야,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내 모든 죄를 용서했어, 하나님이 내 아버지야, 이 모든 사실이 믿어지는 사람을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는 내 양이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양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오늘 요한복음 10장에 하나님의 소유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내 양이다 라고 말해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수원은혜교회 성도들은 황유성 목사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임을 선포하며 예수님의 양임을 인정하며 예수님의 양임을 고백합니다. 내 양이라면 내 맘대로, 내 멋대로, 내 기분대로, 내 혈기대로 대하면 그뿐이지만, 예수님이 아주 잠깐 동안만 맡긴 거야 라고 생각하면 예수님이 언제 찾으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예수님 눈치를 봐야 돼요. 잘 들으세요. 예수님 눈치 보는 거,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예수님 눈치 보는 거, 그게 목회예요. 예수님 눈치 보는 거, 그게 영적인 생활이에요. 예수님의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수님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예수님 음성 듣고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진짜 안전한 인생, 진짜 멋진 인생, 진짜 행복한 인생이 예비돼 있어요. 예수님의 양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라가는 인생에게 하나님이 복준대요. 어떤 복주냐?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아멘. 언더라인 치세요. 내가 그들에게, 그들은 누구냐면 27절에 예수님의 양으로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에게 28절에 내가 영생을 선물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생은 수억만 금으로도 못 사잖아요.
영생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이잖아요. 근데 오늘 주님 뭐라 그래요? 내가 예수님의 양에게, 내 음성을 듣는 자에게, 나를 따라오는 자에게 영생을 주겠다. 이 말은 영생보다 싸구려, 가치 없는 것들, 하찮은 것들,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 싹 다 주겠다. 자, 오늘 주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사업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한번 기대해 보세요. 여러분이 그동안 기도했던 거, 여러분이 그동안 간구했던 거, 여러분이 그동안 소망했던 거, 하나님이 이번 주에 하나님이 큰 길을 만들 것이며 큰 기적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영생을 주겠다 이 말은 죽어서 천국 가는 영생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의, 우리가 소망한 것 이상의, 우리가 바란 것 이상의 은혜와 응답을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내가 예수님의 양임을 인정하며 그분의 음성을 따르며 그분의 음성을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은 지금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마다 잘 따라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들었으면 이제 불순종의 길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오길 축원합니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